나의 말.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의 핵심적 쟁점을 간략하게 정리해주세요. 챗GPT 위말. 다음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한 찬성과 반대 입장의 핵심 쟁점을 간략히 정리한 것입니다. 1. 찬성 입장 핵심 쟁점. 인권 보장. 모든 사람은 성별, 장애, 나이, 인종, 성적 지향, 종교, 사회적 신분 등에 관계없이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함. 법적 보호의 공백 해소. 현재 개별적 차별금지법만으로는 보호의 사각지대가 존재함. 사회적 약자 보호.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소수자와 취약계층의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호할 수 있음. 국제적 흐름 부합. 유엔과 국제사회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권고하고 있음. 사회 통합 및 다양성 존중. 차별 없는 사회를 통해 갈등을 줄이고 모두가 공존하는 건강한 사회를 지향. 2. 반대 입장 핵심 쟁점. 표현의 자유 침해 우려. 특정 가치관, 특히 종교적, 윤리적 신념을 비판하거나 거부하는 것도 차별로 간주되어 처벌될 수 있다는 우려. 역차별 문제. 다수의 권리가 소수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과도하게 제한될 수 있음. 종교의 자유 침해 우려. 종교 교리가 성소수자를 부정적으로 규정하는 경우 이를 표현하거나 실천하는 것이 금지될 수 있다는 우려. 입법의 모호성. 차별의 기준과 범위가 불명확하여 악용 가능성이 있고 과도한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음. 이미 충분한 법적 장치 존재. 개별적 차별금지법으로도 대부분의 차별을 규제할 수 있으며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과잉입법이라는 주장.